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네, 부동산 올인원 이 시간 알차게 꾸며주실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드림타워 투자자문의 박일권 대표님 나와주셨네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 대표님과 함께 부동산 이슈 진단 시간엔 용산 이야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용산 지역이 최근에 미분양에서 아주 고급 펜트하우스로 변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이슈 진단 통해 확인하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제가 오늘의 주제는 정말 사, 오 년 전에는 미분양에서 허덕이던 지역이 정말 최고급, 최고가 펜트하우스 촌으로 바뀌고 있는 지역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과연 그 지역이 바로 어디일까요? 어, 펜트하우스로 대변신되는 지역, 바로 용산 역세권입니다. 제가 용산 역세권역의 그런 큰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신문 기사를, 보도 내용을 잠깐 살펴드리면 사십 층 펜트하우스 호가가 무려 칠십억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사, 오 년 전에는 미분양을 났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상전벽해라고 할 정도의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 바로 서울권역에서도 용산 역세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사진에서 나가는 것처럼 국제빌딩이 있고요. 주변 지역에 아스테리움, 그리고 또 한강변 조망이 가능한 초고층 상업 업무 주상복합 촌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사무실에서 바로 용산역과 지금 공사하고 있는 이런 최고급 주상복합 건물이 보이는데요. 정말 오래간만에 용산에 나오신 분들은 깜짝 놀라십니다. 아, 대표님 진짜 용산 역세권 말로만 듣고 나왔는데 정말 많이 변했다 깜짝 놀라시는데요. 이런 변화가 이제 끝이 아니고 앞으로 다양하고 굉장히 큰 개발 이슈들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개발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용산 역세권역에 딱 나오시면 정말 마천루 숲이라고 할 정도의 어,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들이 초고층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요. 특히 해링턴 플레이스도 국제빌딩, 예전에 이제 참사가 나서 진행이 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 저기 행정안전부 장관도 투자를 오억을 해서 이십억 이상 시세 차익을 봤다고 굉장히 화제가 되었던 지역도 있습니다. 그런 지역이 바로 어, 최고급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개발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시점상 많은 시간은 지났지만 앞으로도 용산권역의 지역을 잘 찾아보시고 투자했을 때는 앞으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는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용산역 전면에, 용산역 전면에 여러 가지 상업 업무 주거 복합시설들이 계속적으로 개발됨으로 해서 최고급 서울을 대표하는 정말 부자들이 투자하고 사는 용산권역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자료를 보시면 제가 용산 역세권역의 큰 변화 세 가지로 딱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불과 사, 오 년 전에는 정말 미분양이 정말 발생했던 지역이지만 용산역 전면 재개발 사업이 다시 활발하게 추진됨으로 인해서 정말 최고급 상업 업무시설로 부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용산역 전면 구역의 재개발 뿐만 아니고요. 교통 인프라가 앞으로 획기적으로 변한다. 지금도 다중 역세권이지만 신분당선, 지티엑스 에이비 노선, 공항철도까지 들어오게 되면 용산 역세권역에 무려 일곱, 여덟 개의 전철 교통망의 허브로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런 개발 계획들이 용산역 전면에 이런 상업 업무시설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정말 큰 개발 이슈가 아직 살아있습니다. 바로 용산민족공원 개방과 국제업무단지 사업 개발, 또 용산국제업무단지 주변 지역의 이런 주택 재개발 사업들 여러 가지 개발이 되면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개발이 된다. 따라서 최근처럼 불확실성이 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투자의 일 순위 지역이 강남권을 대체하는 용산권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자료 지금 이미지를 보시면 어, 지금 입주를 하고 있는, 했거나 하고 있는 아파트들 상업 업무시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용산역 전면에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들도 지금 어, 분양가 대비 거의 두 배 이상의 시세 차익을 보이고 있고요. 해링턴도 프리미엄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 특히 국제빌딩 오 구역 같은 경우도 예전에 여러 가지 개발 이슈들, 악재들이 터지면서 개발에 회의감이 많이 커졌지만 이제는 사업이 정상적으로 돌아서면서 굉장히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자료를 보시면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제 용산 전면 구역의 그런 대규모 개발이 될 예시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용산 재개발 사업을 대표하는 정비창 구역도 상업 업무 주거 복합시설로의 최고급 그런 상업 업무 주거 복합시설로의 개발 계획들이 살아있고 개발이 될 예정이다. 특히 용산역 북측 일 구역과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어, 사업성도 굉장히 좋지만 향후 용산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과 맞물려서 초고층 랜드마크 상업 업무시설로 개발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용산역이 지금은 사 호선과 경의선 또 용산역 일 호선이 환승이 안 되는데 이쪽 라인에 용산 역세권과 민족공원까지 어, 지상으로는 그 공원을 이용할 수 있으며 지하로는 현대산업개발에서 무려 천억이 넘는 금액을 계약을 해서 어, 코엑스와 버금가는 규모로 해서 상업 업무 복합시설과 지하 삼, 사 층, 사, 오 층까지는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경의선, 사 호선, 일 호선이 환승되는 역세권을 만들기 때문에 앞으로 용산역 전면 구간에 굉장히 큰 공원화 사업과 지하도시 개발 사업들이 앞으로 착착 진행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한 신분당선 개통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강남권 쪽으로는 어, 지금 착공에 들어가서 공사를 하고 있고요. 올해 하반기, 내년서부터 본격적으로 용산권역에 어, 이런 착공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앞으로 삼 년, 사 년 후에 개통이 됐을 때는 용산역에서 신분당선을 타시면 강남역까지 이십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서울을 대표하는 교통의 허브로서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렇게 많은 다양하고 큰 개발 이슈들이 앞으로 삼, 사 년 안에 실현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앞서 좀 전에 자료 같은 경우는 용산권역의 상업 업무시설이 개발되었거나 어, 공원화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개발 사업들, 용산 역세권역에 대한 얘기가 나온 거고요. 앞으로 용산권역을 한 단계 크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서울의 대표 랜드마크로 개발될 수 있는 지역들이 지역과 개발 호재가 아직 남아있겠죠. 가장 큰 이슈 몇 가지만 꼽아드리면 용산민족공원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에 어, 정부와 서울시와 용산구청에서 특별 협의체를 만들어서 본격적인 공청회와 사업 검토를 통해서 무려 일조 오천억이라는 금액을 투자를 해서 앞으로 계속적인 공원화 사업을 통한 서울을 대표하는 국가 상징 공원으로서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 일조가 넘는 금액으로 해서 한화그룹에서 사업권을 따내서 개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경부선 라인 캠프김과 효창공원 역세권, 원효로 용문동 라인, 또 국제업무단지와 용산역 전면에 이런 철도 지중화 사업에 따른 커다란 이슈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나올 예정이고요. 다음으로는 캠프김 부지, 주변에 유엔사 부지는 매각이 됐고 수송단 부지, 캠프김 부지 이외에도 한강로 삼가에도 수송단 부지라든 여러 가지 개발 사업들이 본격화됨으로 해서 최고급 주거상업 업무시설로의 큰 변화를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 용산을 대표하는 메인 개발하면 바로 국제업무단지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의 그런 가치를 갖추고 있고요. 땅 면적이 십삼만 오천 평, 연면적이 백만 평입니다. 그러면 쉽게 말씀드려요. 예를 들어서 테헤란로의 사십 층 규모의 그런 높은 빌딩 숲이 용산의 한강변의 용산역 뒤쪽으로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향후 서울을 대표하는 정말 강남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지역으로서의 용산이 다시 새롭게 부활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서울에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용산에 한번 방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본격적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서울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되는 용산 이야기 들어보고 있는데 그럼 대표님 투자 포인트 짚어볼까요?
네, 맞습니다. 용산권역 전문가로서 늘 말씀드리지만 용산에 투자할 이유들이 정말 백 가지가 넘겠지만 제가 딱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용산 최고의 입지, 한강변에 같이 철도교통의 중심으로서의 최고의 입지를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분양가 상한제가 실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규제 정책 자체로 인해서 앞으로 강남권역의 재건축을 필두로 한 강남권의 규제는 더욱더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런 반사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어디냐? 한강변의 마용성을 대표하는 용산권, 특히 미래가치, 개발가치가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 여러 가지 대형 개발 호재들이 앞으로 해년마다 계속해서 개발이 되기 때문에 꾸준한 우상향, 지가 상승을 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는 용산 역세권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고 언론 기사 자료에서도 보신 것처럼 정말 상전벽해, 천지개벽이 되고 있다라고 표현할 정도의 큰 변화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강남권을 대체할 수 있는 서울의 랜드마크로 변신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정말 돈 여유 자금이 많이 있으시면 재건축이나 정말 개발이 확정된 지역 투자하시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은 한정돼 있고 자제분들의 미래 가치를 위해서 정말 좋은 집 한 채는 사주고 싶지만 그런 대안으로서 용산 역세권 주변 지역의 개발 예정지에 아직까지는 소액 투자 가능합니다. 이런 소액 투자를 투자하셔서 가격 대비 성능, 투자 금액은 일, 이억대 소액이지만 앞으로 큰 시세 차익과 향후에 용산권역의 대단지 브랜드 중소형 아파트의 입주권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투자 지역과 그런 방법도 저와 함께 찾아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용산권역의 그런 미래는 굉장히 크고 밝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용산의 그런 투, 어, 미래 가치를 먼 발치에서 바라만 보지 마시고 정말 직접적인 투자를 통해서 용산의 큰 수익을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박일권 대표님과 함께 부동산 이슈 진단 시간 함께했습니다. 강의 들으시면서 용산에 더욱더 관심 생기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은 대표님과 일대일 무료 상담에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산 핵심 개발 지역 소액 투자를 주제로 대표님께서 직접 일대일 무료 상담 도움드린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일정과 장소 또 예약 문의는 공이 삼일오삼 이육팔 번 빠르게 연락 주시고 참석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